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예, 차탄천에 나왔는데 여기저기 공사하는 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물이 아주 탁하고 물도 안 좋네요. 아, 공사해버려갖고 완전 이거 이런 곳은 아주 좋은데. 자, 그래도 한번 노려봅시다. 자, 피레미라도. 자, 피레미가 좀 있네요. 자, 피레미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물소리 되면 자, 지들끼리 들어와요. 자, 자, 야, 피레미. 자, 많이 잡았네요. 이렇게. 이게 몰면은 다 박혀버리죠. 그냥 지들 도망가는 걸 차단만 하면 돼요. 야, 피레미가 좀 있네. 자, 피레미 한번. 야, 늦었다. 자, 피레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야, 이쪽으로 해고. 야, 아, 이번에도 많이 잡았네요. 피레미는 길목만 차단하면 무조건 많이 잡죠. 자, 몰면 안 돼요, 피레미는요. 도망가는 녀석 길목을 차단하면 다 이렇게 스스로 족대 속으로 들어오죠. 자, 이번에도 도리뱅뱅 사이즈. 자, 야, 공사를 다 해버렸나 보다. 피라미들은 보인다 그래도. 아, 이거 공사를 했네.
아니, 저기 위에 다 갈아엎었잖아.
여기다가 어망 쳐놨어요?
제가 여기 막 발이 쑥쑥 들어가.
우리가 그, 그 누가 어항을 놔뒀나 봐. 우와, 크다. 우와, 붕어 엄청 크다. 자, 빨리 오세요. 아, 늦었네.
빨리 갈.
아이고, 늦었다. 아, 늦, 어, 됐어, 됐어.
늦었지?
우와, 큰 거 잡았다.
뭐야, 붕어?
어, 아, 이거 엄청 많았는데, 이거. 아, 야, 큰 거, 큰 거 잡았다. 어우씨. 자, 이거 또 한 마리 깊이. 아야, 야, 다 도망가겠다, 이거. 엄청 크네, 이거. 우와, 이거 붕어 이렇게 크니.
그러네. 우와.
자, 야, 여기는 웬만하면 안 올라가는데 아직 고기 잡을 만한 데가 없네. 야,
저번에 그 얼음 아직도 남아있네.
어, 근데 깨져, 깨면 깨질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어, 안전하진 않지만.
깨지지, 이제. 밟으면 깨지겠지.
자, 이거 속에 들어가 있다고 지금 이건 아껴놨다가.
자, 자, 한번 보자. 와, 잡았다. 우와, 크다, 이거.
우와. 아니.
일단 저기다 던져놓자.
응.
어.
<laughs>
자. 우와, 크다. 아, 또 한 마리.
우와. <laughs>
또 한 마리 던져놓고. 아, 큰 녀석들이 있네. 자, 떠버려, 이제.
얼음 좀 치워줘.
어. 자, 보자.
다 떠봐. 여기는 큰 거 없다.
어, 여기 조그만 녀석. 여기가 많이 들었을 거야. 아이고. 하나, 둘. 으아차.
얼음을 들어서 팔이 아픈 거야.
어?
얼음을 들어서 저번주에 팔 아픈 거야.
와, 여기 큰 거 있는 거 봐. 아이, 아파. 여기 잠깐 있어. 여기 그물로 잡아야겠다. 야, 야, 떠봐. 여기 들어있을 거라고.
좀 익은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줄었잖아.
한 마리 있는데.
한 마리하고. 내가 두 마리 잡았나?
여기 두 마리다.
응. 잠깐만, 여기. 내가 한 마리 잡았었나?
한 마리.
응. 어. 아, 너무 차가워서 손으로 좀 못 잡겠어. 와. 야, 크다, 이거는.
음. 어우, 반짝반짝하다.
응.
세 마리, 네 마리 있었네.
세 마리?
여기.
어, 그러네. 네 마리네.
응, 네 마리.
어. 야, 이제 그만 잡아도 될 것 같아. 너무 많아. 응.
여기 흙 한 번도 안, 없는데.
있을 거야, 여기. 없어?
한 마리 잡을 것 같은데.
그래? 잡아봐.
미끄럽다.
응?
어, 놓칠 것 같아.
응, 잡아봐.
아, 빠져나간다.
<laughs> 큰 거 잡아버려.
아, 이거 고무장갑이 미끄럽다.
어, 그 위로 가잖아, 그거.
지금 잡고 있어, 한 마리.
에,
고, 여기, 풀, 여기에 걸렸어, 이거 나무까지.
어.
아유, 이거 놓친다, 이씨. 아이고, 빠져나갔다, 이씨.
어, 열로 들었다. 내가 뜰게.
빠져나갔어.
어, 붕 한 마리 들었다. 은영이가 놓친 거.
그래, 이거, 이게 장갑이 엄청 미끄럽네.
야, 이거는 조그만 하니까 바로 방생.
아, 내 기념이라니까, 잡으라니까.
응. 아, 그래? 응. 어디? 어디?
여기, 거기 바깥에, 여기.
어.
어. 저기. 저기 가잖아.
어, 그러네. 쟤는 도관, 도관에 든 지다.
저기 가잖아. 이제 도관에 좀 지어요.
어, 잠깐 그대로 있어. 아, 아, 들어왔다.
들어갔다!
우와!
와! <laughs> 응.
<laughs> 아, 크다, 커. 뭐야.
이야, 제일 크다, 오늘 거 중에.
우와, 이거 붕어인가 보다.
그치? 붕어야.
그러네.
응.
우와.
잉어는 입이 뾰족하잖아. 그지?
우와, 이거 크다, 이거.
엄청 크다.
응.
오늘, 오늘 중에 제일 크다.
그러네.
어찌 내 눈에 띄었을 거 다행히.
그러니까.
아직, 아직.
다시 장소 이동했습니다. 지금 약간 요 저희가 자주 잡는 곳에서는 공사하는 데가 너무 많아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봤습니다. 저기 다리 밑에만 한번 보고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여기 있을만하다, 가물치가. 자, 이 녀석들아 있으면 나와라. 근데 없네. <laughs> 에이, 야, 야, 피레미만. <laughs> 아이고야, 한 번따리, 한 번따리.
이거, 우와!
아니, 피레미, <laughs> 피레미도 아니야, 이거는.
<laughs> 그, 아, 그 아저씨 피라미 잡으러 다니나 엄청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음, 아이고, 가라, 가. 조심해.
언니,
저기 얼음 깨고 한번 잡아볼까?
아, 여기 안쪽에 있을 건데.
어, 여기, 여기까지 왔는데. 야, 이거 뭐냐. 다 얼어갖고. 일단 들어오지 마. 위험해. 족대를 댈 수가 없다, 야, 이거.
지금 족대 밑에 뭐가 하나 퉁퉁퉁퉁퉁 건드리는데 밑에, 밑에.
응. 그래, 거기서 내가 이제 가볼게.
지금 여기가 이렇게 써있잖아, 지금 밑에. 족대를 퉁퉁퉁 건드리는데.
그랬어?
떠볼까?
아니, 아직은.
지금 요 밑에서 건드리는데.
에, 보자. 우와, 크다. 우와, 지금, 어, 여기로 가버렸다, 야.
그치? 가버렸지? 이 족대 밑에라니까, 지금.
어. 아, 그러네. 아이씨.
큰 게 뭐가 건드렸어.
아, 큰 게 있던데.
큰 거야. 뭐가 족대를 그냥 퉁퉁퉁퉁퉁 치는데.
그러면 여기를 포위하고.
이쪽, 이쪽으로 들어갔을 건데.
그러니까. 아이씨, 잡기 힘드네, 그거. 진짜 잡기 힘드는구나. 자, 내가 깨버리려니까.
이렇게 박아놓으면 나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해.
야, 밑에가, 거기가.
여기 있다! 자기! 자기! 어.
우와, 크다, 이거.
어.
우와. 야, 여기 튀어나오네.
그거야, 걔야. 건드린 애가.
우와, 이거 크다. 또 모르지.
아니, 그, 그 정도 크기는 됐어. 건드리, 퉁퉁퉁 해서.
이야, 이거 엄청 크다, 이것도. 붕어.
아까 그거만 하자.
아이고, 완전히, 완전히 이게 빨개네.
오른손도 그렇고 왼손도 이렇게 됐습니다.